이곳 아래에서 코어의 신호가 감지되고 있어. 아무래도 상하수도 시설을 지나야 할 것 같아.
또 하수도야? 몸이 젖는 건 피하고 싶은데.
여긴 상하수도 설비 위에 교통망을 얹은 구조라서 말이야. 뭐 내키지 않으면 다른 루트를. 이게 무슨 소리야?
이건 단순한 노이즈가 아니야. 왜 감마 스쿼드 채널로 이런 소리가...
네이티브 레벨로는 통신회선 해킹은 무리일 텐데.
노이즈와 알파코어의 네거티브 패턴이 일치하고 있어요.
대체 저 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?
직접 확인하는 수밖에. 서두르자.